어머! 진짜 제발. 아, 루니? 아, 와우. 아, 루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아니 어째서 칼날, 아, 이거 카이사로, 아, 한번 봅시다. 어떤지. 오. 이게 딱 그 칼을 꽂는 게 되게 좀 뭐라 해야 되지? 찰진 느낌? <clears throat> 아, 이거 룬 확인했어야 됐는데. 아, 나는 당연히 그냥 항상 들던 게 들려 있을 줄 알았지, 감전이. 어? 아, 이 감전이 안, 아, 나 감전 아니지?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칼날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음, 제발 그냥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밤을 받아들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내가 제일 놀라운 거는 이게 칼날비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저기 사용이 된다, 이게. <laughs> 어, 그게 가장 놀랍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큰일 날 뻔. 이 칼날비가 <laughs> 칼날비 좀 재밌는데? <clears throat> 벌써 공격한 횟수가 스무 번이야. 칠십사 퍼센트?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아, 이렇게 된 거, 아, 벨트 가지 말고 뭐 내셔나 좀 리치베인 같은 거 좀 섞어서 가볼까? 안 그래도 제가 그 리치베인 뭐 딜이 엄청 세다고 뭐 가는 거 한번 제가 유튜브에서 본 적이 있거든요? 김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내 큐 맞췄으면 잡았을 텐데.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 까비 아깝다. 어, 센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까비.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오, 아깝다, 아깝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감전에 같이 들면은 되게 재밌겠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감전에 리치베인. 아, 괜히 그러니까 영상에 뜨는 게 아니야. 막 다이애나 그 리치베인이랑 뭐 뜨던 거를 제가 일부러 막 안 보고 그랬었거든요. 잘하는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 나처럼 그냥 평범한 다이애나 유저는 어? 그냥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면은 되지. 뭘 또 뭐 그런 걸 따라 하냐 생각을 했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시 이렇게 영상에 뜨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전장의
어웅. <laughs> 어그로 짱, 어그로 짱. 생각보다 평타를 칠 일이 많지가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끝났네? 아, 한번 제대로 해 써봐야겠다, 한번.